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 오만 원에서 십만 원대 관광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준비했습니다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삼 위 디페이스 플래티넘 투 쿠알라룸푸르. 루프탑 수영장에서 즐기는 쿠알라룸푸르 스카이라인. 시내 중심부가 가까워 푸드코트 등 맛집이 주변에 많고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까지 도보 이동 가능. 도보 오 분 거리에 모노레일역도 있어 이동이 가장 편리한 위치의 호텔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삼 점, 일 박 오만 팔천사백삼십사 원으로 삼 위. 이 위 힐튼 쿠알라룸푸르. 케이엘 센트럴역에 바로 연결되어 있어 호텔 맞은편 쇼핑센터를 바로 즐길 수 있고 글로벌 체인답게 친절한 직원과 높은 서비스 퀄리티로 관광객의 편의를 최대한으로 보장해주는 가성비 호텔. 평점 십 점 만점에 구 점, 일 박 십일만 삼천칠백오십삼 원으로 이 위. 일 위 슬리핑 라이온 스위트. 부킷 빈탕역과 오 분 거리에 있어 주변 지역 관광이 목적인 여행객에게 추천하는 호텔. 도보 삼 분 거리에 대형 쇼핑센터 파빌리온이 위치해 쇼핑, 맛집 등을 즐기기 좋으며 가성비 호텔을 찾는다면 추천. 평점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, 일 박 오만 칠천백십 원으로 일 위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내용에 있습니다.